4월 4일 목요일 이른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일기 본문은 마태복음 4장입니다. 본문을 다음 네 단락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1절 이하 11절 시험 받으심, 둘째는 12절 이하 17절 가버나움에 거하심, 셋째는 18절 이하 22절 네 제자를 부르심, 마지막 네 번째는 23절 이하 25절 사역의 시작. 첫 단락을 중심으로 묵상하고자 합니다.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먼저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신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니, 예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다니? 오해를 피하기 위하여 성경에 기록된 표현을 그대로 살펴보십시다. 1절 보시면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그렇습니다. 성령에게 이끌려 가신 걸음입니다. 마귀의 시험은 하나의 방도입니다. 마귀는 이 일의 주체이기보다는 예수님을 시험하는 일에 쓰임받은 도구입니다. 마귀는 이 일과 관련하여 자신의 역할을 한 것일 뿐입니다. 시험은 세 가지로 있었습니다. 먹는 문제와 이적 문제와 영광 문제입니다. 먼저 40일간의 금식을 통하여 굶주린 예수님에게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고 유혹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신명기 8장 3절의 말씀을 인용하여 대답하십니다. 4절에 보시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다음으로 이적 문제입니다. 예수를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뛰어내리라고 말합니다. 심지어 시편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예수를 시험합니다. 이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7절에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역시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으로 응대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영광 문제입니다. 마귀가 예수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이며 말합니다. 9절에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님께서 응대하십니다. 10절에 사탄아 물러가라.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역시 신명기 6장 13절을 인용한 응대입니다. 마귀의 시험에 말씀으로 응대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받으셨던 세 가지 시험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이제 공생애를 앞둔 예수에게 마귀는 시험합니다. 먹는 것으로 사람을 끌게 하거나 이적으로 사람을 끌게 하거나 세상 영광으로 사람을 끌게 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단호하게 부정하셨습니다. 먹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요, 이적과 기사가 아니라 하나님 순종이요, 세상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 섬기는 삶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우리 주변의 종교들에서 여전히 볼 수 있는 것들입니다. 심지어 기독교 종교 내에서도 심심찮게 볼 수 있는 것들입니다. 사람들의 시선과 관심을 끌고 사람들을 끌어당길 수 있는 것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것들을 공적으로 거부하심으로 주님께서 이끄시는 길이 좁은 길임을 만천하에 선포하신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읽는 신약교회 성도인 우리로서는 다음 두 가지 질문을 우리 스스로에게 던지게 됩니다. 첫째는 우리 시대의 기독교가 예수님께서 거부하셨던 그것들을 주겠다고 약속하고 있지는 않는지. 둘째는 우리 시대의 기독교의 기독교 종교의 특성이 잘 살아있는지. 예수님께서 시험받으신 내용을 묵상하면서 기독교 종교의 특성을 잘 드러내는 우리 모두의 신앙생활이기를 소원합니다. 이 아침에도 말씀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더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